Earthing, 얼짱, orgone energy. 요즘 계속 지금 뭐 요즘 earth bion, 땅 속에 있는 그 부식물로부터 나오는 에너지체를 얘기하고 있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. 지금 에너지체라는 그 earth bion이라는 거는 뭐 지금 라이쉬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어떤 vesicle, 이건 소포체라는 거 그런 이제 조직체인 거야. 실제 생물 조직체인 거야. 그게 이제 뭐 진화해가지고 뭐 아미바 이런 걸로 지금 원시 생물로 진화하는 거라고 지금 실험으로 지금 밝혀냈는데, 거기서 보면 걔는 소포체야. 어떤 생명체라고. 그래서 우리 이거 맨발 걷기 할 때 그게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거는 아니라고 보지. 그 에너지체가 우리 몸으로 들어오진 않겠지. 들어오는 건 뭐냐? Radiation. Radiation도 뭐 아주 미세 particle일 수 있는데 에너지가 들어온다는 거야. 소포체 자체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 소포체가 발산하는 에너지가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는 거야. 그게 orgone energy고. 두 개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. 그 라이시 실험에서도 이 소포체를 뭐 암세포 이런 데다가 붙인 게 아니야. 붙인 게 아니고 근처에 가져간 거든. 가져갔더니 좀 거리가 떨어진 거지. 암세포랑 그 소포체 bion이랑 이제 거리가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도 이 암세포가 움직이지 못하고 뭐 줄어들거나 이런 효과를 관찰했다는 거지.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 계속 얘기하는 게 radiation 얘기를 하거든. 방사. 그러니까 소포체 자체가 이제 붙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소포체에서 그런 orgone energy가 나오는 거고 그게 이제 효과를 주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맨발 걷기 할 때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 땅 속에는 부식물, humus에 의한 그런 에너지 체들이 있다는 거지, 땅 속에. 생명은 이제 그런 이제 그 생명 주기를 통하면서 부식돼 가지고 이런 것들 다시 이제 원래 이제 원시 그 원래 구성 성분으로 에너지가 빠져나오거든. 그게 bion인데 걔가 땅속에 있다는 거고 그게 에너지를 이렇게 발산하고 있다는 거지. 근데 우리가 이제 맨발로 이걸 걷게 되면 그 에너지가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는 거지. 이때 신발을 신으면 들어오기 어렵다는 거는 orgone 에너지 특성이야. 이게 무기질을, 이 에너지는 무기질을 만나면 튕겨낸다고. 무기질이 튕겨내는 건지 에너지가 선택해서 이건 아 내가 흡수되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그냥 밖으로 나가는 건지 그거는 논란이 있지만 어쨌든 무기질을 만나면 이 에너지는 튕겨나간다고. 그러니까 우리 몸으로 들어오기 어렵겠지. 특히나 이제 그 신발이 겹겹이 무기질로 돼 있다. 지금 보면은 제일 밑에 바깥 밑바닥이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뭐 중창, 뭐 깔창 이렇게 쭉 있잖아. 근데 그런 재질들이 무기질로 돼 있다. 지금 찾아보니까 무기질은 가능성이 높고 그런 걸로 돼 있으면 점점 이게 그 에너지가 방사되는 에너지가 지금 못 들어오는 거지, 우리 몸으로. 근데 맨발로 걷게 되면은 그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지. orgone 에너지 특성상 이 유기체한테는 에너지가 흡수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. 우리도 유기체거든. 우리 몸도 탄소로 구성되어 있는 거 대부분. 그러니까 이 에너지가, 땅속에 있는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지, 우리 몸으로. 이게 이제 확실해졌어 사실. 왜 맨발이 효과가 있는지. 지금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맨발이 뭐 자유전자 때문에 해서 뭐 free radical이 뭐 전자를 흡수해서 이제 뭐 정상적인 세포를 공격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틀렸다는 거야. 자유전자가 어떻게 들어와? 어떻게? 자유전자가 들어온다는 건 우리가 이제 땅하고 어떤 전위차가 생겨가지고 전위차에 의해서 이제 전자가 부족했을 때 전자가 들어오는 그런 건데 그게 아니거든 지금. 그러니까 그게 틀렸어 지금. 틀렸고 진짜 이유는 bion이야, bion. Bion 에너지가 방사체에서 orgone 에너지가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거지. 라이쉬의 실험에 의하면 지금 이 에너지는 땅속에도 많이 있고 대기 중에도 있어. 대기 중에도 있는데 대기 중에 그 orgone 에너지는 뭐 어느 정도 흡수되겠지. 어느 정도 흡수되는데 맨발로 걸었을 때 탁월한 것 같아요. 맨발이 이 땅, 특히 땅속 부식물들이 많은 곳에. 그래서 맨발 할 때도 그냥 뭐 아스팔트 내가 봤을 때 효과가 없는 거지. 그럼 지금 봤을 때 그 원리, 그 orgone 에너지 원리에 의하면 아스팔트나 뭐 시멘트 이런 데는 효과가 없어. 거기 orgone 에너지 아까 bion들이 별로 없다는 거지. 그런 데서는. 이런 부식물들이 많은데 흙길, 나무가 있는 길 이런 데에 earth bion이 많은 거고 거기서 에너지가 방사되고 있는 거고 그때 맨발로 걷게 되면 에너지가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. 그래서 우리가 건강해진다는 거지. 적혈구가 또 활기를 띠고 혈류도 좋아지고 혈압도 낮아지고 이게 다 된다는 거라고 지금. 난 지금 이제 갈 건데 어쨌든 이제 점점 분명해지고 있어. 왜 맨발 걷기가 특히 흙길에서 맨발 걷기가 효과가 있는지. 이런 지금 돌길은 여기 어디 부식물 있겠어. 이런 데나 있지. 그러니까 맨발을 하려고 하면 흙길에서 꼭 하라고.
자유전자 그 free radical 이론은 내가 봤을 땐 틀렸어. 대부분의 과학자들 그 인정 안 한다고 지금 보여. 왜 인정 안 하냐면 우리 몸속으로 전자가 들어온다는 걸 그 사람들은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지. 실제 실험을 해봤더니 들어와도 아주 소량 나노 암페어 정도의 전류가 흐른다는 거고 엄청 조금 들어. 그리고 지금 보면 그 교류 전압에 우리가 보면 유도되는데 그때는 전자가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. 그 교류 전압 때문에, 유도된 전압 때문에. 그게 이제 과학적인 원리인데 free radical의 자유전자 들어온다는 거는 지금 틀렸어. 분명히 얘기할 수 있고. 근데 맨발은 효과 있다면 분명하기 때문에 그 원리는 orgone energy다. 그것만 명심하면 될 것 같아.